오케이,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우리님께서 방식이 지금 AS를 했고요. 방식에서 지금 조종기를 딱 켰더니 세상에 배터리가 없네요. 배터리를 넣으면서 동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우리 씨 안녕하세요. 저요. 그러게요. 많이 바쁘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세팅했어요? 그래도 12월달 들어와서 잘 됐네요. 네. 그 토요일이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어요. 오늘? 알아서 연락드릴게요. 예. 네. 잠깐 지인 겸 우리 회원님한테, 손님한테 연락 왔네요. 지인이면서도 회원님이에요. 일단 배터리를 지금 넣을게요. 배터리를 4개, 하나, 둘, 셋, 넷, 4개 필요하시고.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넷, 8개 들어간다는 만큼 배터리 좀 오래 가게끔 하려면 나중에 충전용으로 바꾸시면 더 좋아요. 아시죠? 충전용. 충전용으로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올리고 올리고. 짜잔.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자, 오늘 이제 또 바디를 또 서비스 바디핀을 달라고 해서 바디핀도 좀 포함해서 좀 드릴 거고요. 차 주행 잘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일단 실내에서 먼저 한 다음에 바깥에 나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봅시다. 이시고, 그리고 바퀴가 지금 어우 무거워요. 왜 무겁냐면요, 보세요. 진행 켜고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여러분들 바퀴에 물이 들어갔는지 보세요. 바퀴를 보시면 꿀렁꿀렁거려요. 흔들리죠? 그쵸? 흔들려요. 무거워서 내가 이따 물 뺄 거예요. 자, 잘 될까요? 여기 실내에서 먼저.
무어서 뭐지? 오른쪽 왼쪽 틀리네, 타각이. 자, 약간 메탈 계열에서 소리가 좀 나긴 나죠. 자, 여기 들어가서 더 들어가서 오른쪽 왼쪽 타각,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타각 더. 오른쪽 1번이 아니라 2번, 이쪽이 아니죠. 1번이 1번. 1번 나서, 아, 1번이. 아, 이쪽 틀리구나. 저, 더, 100 정도만 좋겠는데요. 너무 시원하면 안 되고요. 이게 너무 심했다, 그쵸? 자, 이렇게. 오른쪽, 왼쪽. 20, 100. 이렇게. 배터리가 없네요. 배터리가. 아하. 배터리가 없는 것 같아요. 배터리가. 자, 우리는 배터리를, 우리님께서 배터리를 따로 저걸 하지 않으셔가지고, 보내지 않아가지고, 배터리 잠깐만 충전되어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